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어, 작업 환경에서 물리적인 유해 요인, 물리적인 거, 그리고 화학적인 거. 물리적인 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화학적인 것은 뭔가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동 이런 거는 물리적인 거고요. 또 뭐 가스를 맡았어. 이런 거는 화학적인 요인이 되겠죠. 환경보건에서요. 우리 뭐 당장법, 소금에 절이는 피클 이런 거는요. 화학적인 보존법이에요. 그냥 건조하는 거 이런 거는 물리적인 보존법이라는 거. 그래서 물리적이라는 거는 내추럴한 것이고 화학적인 것은 인공적인 거라는 걸 기억하세요. 자연 미인, 물리적인 미인이다. 성형 미인, 화학적인 미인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산업보건 일 차적인 목표, 근로자들의 건강관리, 건강을 관리해서 작업 능률을 향상하는 거. 근로자에게 일 차 건강진단하는 목적은요. 건강 수준을 파악하고 알맞은 일에 배치하는 것이다. 근로자가 받아야 하는 건강진단 중에서 의학적 소견이 있는 근로자 건강진단하는 거 수시 건강진단이죠. 또 배치 예정 업무에 적합한 평가, 배치 전 건강진단. 또 누구의 명령에 따라서 사업주가 하는 거 임시 건강진단. 유해 업무에 노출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 특수 건강진단. 모든 근로자 일반 건강진단. 업무 도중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았어. 산업재해죠. 산업피로의 결과는요. 생산성이 저하되고 재해 발생률이 증가한다. 결근율도 증가한다. 산업피로 예방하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쉰다. 영양을 섭취한다. 작업 공구 및 작업 자세를 인체공학적으로 고안한다. 이런 것들이 답이 되겠죠. 산업장에서 유해물질 해결 관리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기본적이며 우선적인 게 뭐예요? 체인지하는 거라고 했죠? 대치, 대체, 제거입니다. 또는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을 철제통으로 바꾼다. 이런 게 답이 되는 거예요. 특정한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정의 질병, 이게 바로 직업병이죠. 직업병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발생한다. 조기 발견이 어렵다. 만성적으로 진행된다. 고압하에서 감압이 급속히 일어나서 발생하는 직업병은 감압병, 잠함병, 해녀병이다. 착암기 드릴 사용이나 건반악기 연주자 등이 진동에 의해서 생기는 직업병, 레노병, 레이노 증후군이다. 페인트공, 인쇄공, 축전기, 배터리, 납이요, 납중독으로 가세요. 수은하면은요, 수미, 미나마타병이죠. 카드뮴, 이따이, 이따이병이죠. 비중격 천공, 크롬이죠. 근로자의 조혈기능장애 재생불량성 빈혈을 가져오는 물질, 유기용제, 벤젠이에요. 컴퓨터 작업으로 근골격계 증상, 수근관 증후군, 정신신경장애가 오는 거 브이디티. 건설 현장에서 사고를 당한 근로자에게 적용 가능한 보험, 산재보험. 근로자가 산업재해 보상 판정 받을 수 있는 기관, 근로복지공단. 직업성 난청을 예방하기 위해서 쓰는 보호구는 귀마개 귀덮개. 산업 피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로자의 건강진단 결과 직업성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 추적검사 등 관찰이 필요한 경우에 건강관리 구분 판정은 씨 원이다.
직업병. 특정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생기는 특정의 질병이 직업병입니다. 그냥 그 직업을 갖고 있으면 다 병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특정 직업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직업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직업병은요, 하루 이틀 생기는 게 아니죠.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점점 쌓여가는 거예요. 조기 발견이 어렵다. 이거 노화의 특성과 비슷하지 않나요? 이게 질병이 생긴 건지 늙어서 그런 건지 구별하기가 어렵다 그랬죠? 점진적으로 발생하는 거 직업병입니다. 직업병 예방 대책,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마스크, 장갑, 가운, 귀마개 이런 것들이요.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는 것은 직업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 직업병의 종류, 고기압에 의한 질환과 저기압에 의한 질환이 있고요. 소음성 난청에 의한 질환, 또 중금속에 의한 질병, 수은, 카드뮴, 진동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직업병이 생기는 거예요. 고기압에 의한 질환은요, 해녀병입니다. 잠수에서 생기는 병이죠. 그래서 잠함병, 같은 말로 감압병, 해녀병, 잠수병, 터널공사, 교량공 이런 사람들이 고기압에 노출이 돼요. 바닥 밑으로 들어가든 땅 밑으로 들어가든 기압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고기압이에요. 여기에 노출되어 있다가 서서히 감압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확 감압하게 되면은요, 체내에 녹아있던 질소가 혈액에 섞여요. 그래서 공기 색전증을 일으킬 수가 있다. 관절염, 근육통, 흉통을 호소한다. 저기압에 의한 질환, 하늘 위로 올라갔을 때입니다. 높은 산에 오를 때, 비행기가 급상승했을 때, 고산병, 항공병이라고 해요. 소음성 난청, 귀가 안 들리는 거죠. 청력이 저하되는 거예요. 소음이 심한 그런 작업을 하는 분들이 귀가 잘 안 들립니다. 귀마개 귀덮개 사용해야겠죠. 중금속에 의한 직업병, 어떤 중금속? 납, 수은, 카드뮴, 크로미엄. 납은요, 치은에 암자색의 착색이 있다 하면 납으로 가셔야 됩니다. 어, 국가고시 제일 많이 나왔죠? 유산, 무월경, 빈혈, 신경장애 등을 일으키는 중금속은 납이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인쇄공, 페인트공, 축전지, 배터리 제조 원료 때문에 생기는 직업병, 납 때문이다. 수은 하면은요, 수미, 미나마타병을 생각하시고요. 카드뮴 하면은요, 이타이 이타이병을 생각하세요. 진동 레이노병, 레이노 증후군이죠. 진동과 추위와 스트레스가 원인입니다. 착암기 근로자, 두두두두두두 바위를 깨요. 드릴 작업자, 두두두두두두, 이 진동 때문이죠. 진동 레이노병이 걸릴 수도 있다. 브이디티 증후군, 장시간 컴퓨터 했어? 브이디티입니다. 이거 약간 제가 있는 증상인데요. 컴퓨터 작업 시 목과 어깨가 결린다. 저는 뭐 팔목도 쑤십니다. 여러 가지 이런 질병이 걸릴 수가 있다. 분진에 의한 직업병, 진폐증, 규폐증, 석면폐증 이런 게 있다. 방진 마스크 쓴다. 산업보건의 뜻은요, 산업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건강해라 이거예요. 근로자들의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 유지 증진 플러스 질병 예방, 적합한 작업 환경에 배치시켜서 일하도록 하는 것.
유해성을 배제해서 근로자의 건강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산업보건의 정의가 되겠고요. 산업보건의 목표는 근로자의 건강을 관리해서 생산성을 향상해라 이거예요. 근로자들의 건강을 증진하면요, 작업 능률도 오른다, 생산성이 향상된다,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의 키워드입니다. 산업보건의 담당 행정부서는 산업보건과이다. 고용노동부에 있는 산업보건과이다. 근로시간 일주일에 사십 시간이죠. 일 일 여덟 시간입니다. 근로자의 건강진단, 일 차 건강진단이 있어요. 근로자 전원에게 실시합니다. 건강진단하는 목적은요, 작업장에 부적합한 근로자를 색출해서 알맞은 작업에 배치시키기 위해서 건강진단을 합니다. 직업병이 있는지 없는지, 이 사람의 건강의 상태가 어떤지를 관찰해서 적합한 작업에 배치시키는 거예요. 일반 건강진단, 특수 건강진단, 배치 전 건강진단, 수시 건강진단, 임시 건강진단이 있습니다. 맞춰보세요. 천식이 있어? 아토피가 있어? 이런 의학적 소견이 있는 사람 수시로 건강진단합니다. 수시 건강진단이에요. 그냥 사무직이야. 이 년에 한 번 건강진단하는 거 일반 건강진단이에요. 유해인자에 노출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는요, 특수한 건강진단을 받고요. 배치 예정인 업무에 대해서 적합한지 평가하는 거 배치 전 건강진단 되겠습니다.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애명령에 따라서 사업주가 실시하는 거, 그게 바로 임시건강진단이에요. 의학적 소견 수시 건강진단, 또 유해인자에 노출됐어 특수건강진단. 건강관리 구분 판정 문제가 어, 국가고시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런 거는 배운 적이 없거든요. 문제가 그런 식으로 나왔어요. 직업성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서 추적검사가 필요한 근로자는 씨 원이다. 어, 뭐 직업병 요 관찰자이다. 이런 문제는요, 한번 나왔기 때문에 보는 거지 사실 뭐 몇십 개 기출에 처음 나왔습니다. 재해는요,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아도 일어나죠. 산업재해의 정의가 중요합니다. 근로자가 업무 도중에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은 인명손상, 상해가 일어나는 것이 재해예요. 재해를 원하는 사람 있을까요? 나 몇 월 며칠 날 재해 입어야지 계획하는 사람 있을까요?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았지만 일어나는 것이 재해입니다. 어, 재해 통계 지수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거는 수업 시간에 디테일하게 배우지만 사실 국가고시에 빈출되는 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스킵하는 것입니다. 산업재해 예방 방법, 재해가 발생되지 않게 스스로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산업 피로, 휴식과 영양 섭취를 해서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 모든 일은요, 발생되고 나서 수습하는 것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낙상도 낙상 예방이 중요한 거예요. 산업 피로의 증상, 권태감, 근육통, 피곤, 식욕부진, 체중 감소. 산업 피로의 결과 사고가 나겠죠. 생산성이 떨어지고 재해가 발생한다. 이것도 중요하죠. 생산성이 저하되고 재해 발생 건수가 증가한다. 뭐가? 산업 피로의 결과가. 피로하니까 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잖아요. 그쵸?
대치, 대체, 제거 이게 뭐죠? 좋은 걸로 완전히 체인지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뭔가 문제가 있어. 유해해. 아주 몸에 안 좋아. 덜 위험한 물질로 그냥 교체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페인트를 작업을 하는데 분무식으로 뿌렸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거 호흡기에 문제 되겠죠? 분무식 대신에 전기 흡착식으로. 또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 펑 터지면 너무 위험하죠? 철제통으로 교환한다. 완전히 그냥 체인지해버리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의미입니다. 밀폐와 격리. 격리는요, 장벽을 만들어서 작업자를 보호하는 거예요. 방화벽, 밀폐, 원격장치 이런 걸 이용해서 작업자를 좀 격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방사능 작업을 하고 있어. 그 근처에 있는 것보다는 멀리서 원격장치로 조정하는 게 더 좋겠죠. 희석 및 실내 환기. 우리가 창문을 열어도 환기라고 하죠. 깨끗한 공기로 희석하는 것이 희석 또는 실내 환기가 되겠어요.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작업장에서 일을 했는데 누구는 암에 걸리고 누구는 암이 안 걸렸어요. 누구는 귀가 안 들리고요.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거 국가고시죠? 개인 보호구의 착용과 미착용 여부에 따라서 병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다 이거예요. 어, 작업 환경에서 물리적인 유해 요인, 물리적인 거, 그리고 화학적인 거. 물리적인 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화학적인 것은 뭔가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동 이런 거는 물리적인 거고요. 또 뭐 가스를 맡았어. 이런 거는 화학적인 요인이 되겠죠. 환경보건에서요. 우리 뭐 당장법, 소금에 절이는 피클 이런 거는요. 화학적인 보존법이에요. 그냥 건조하는 거 이런 거는 물리적인 보존법이라는 거. 그래서 물리적이라는 거는 내추럴한 것이고 화학적인 것은 인공적인 거라는 걸 기억하세요. 자연 미인, 물리적인 미인이다. 성형 미인, 화학적인 미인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산업보건 일 차적인 목표, 근로자들의 건강관리, 건강을 관리해서 작업 능률을 향상하는 거. 근로자에게 일 차 건강진단하는 목적은요. 건강 수준을 파악하고 알맞은 일에 배치하는 것이다. 근로자가 받아야 하는 건강진단 중에서 의학적 소견이 있는 근로자 건강진단하는 거 수시 건강진단이죠. 또 배치 예정 업무에 적합한 평가, 배치 전 건강진단. 또 누구의 명령에 따라서 사업주가 하는 거 임시 건강진단. 유해 업무에 노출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 특수 건강진단. 모든 근로자 일반 건강진단. 업무 도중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았어. 산업재해죠. 산업피로의 결과는요. 생산성이 저하되고 재해 발생률이 증가한다. 결근율도 증가한다. 산업피로 예방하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쉰다. 영양을 섭취한다. 작업 공구 및 작업 자세를 인체공학적으로 고안한다. 이런 것들이 답이 되겠죠. 산업장에서 유해물질 해결 관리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기본적이며 우선적인 게 뭐예요? 체인지하는 거라고 했죠? 대치, 대체, 제거입니다.
또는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을 철제통으로 바꾼다. 이런 게 답이 되는 거예요. 특정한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정의 질병, 이게 바로 직업병이죠. 직업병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발생한다. 조기 발견이 어렵다. 만성적으로 진행된다. 고압하에서 감압이 급속히 일어나서 발생하는 직업병은 감압병, 잠함병, 해녀병이다. 착암기 드릴 사용이나 건반악기 연주자 등이 진동에 의해서 생기는 직업병, 레노병, 레이노 증후군이다. 페인트공, 인쇄공, 축전기, 배터리, 납이요, 납중독으로 가세요. 수은하면은요, 수미, 미나마타병이죠. 카드뮴, 이따이 이따이병이죠. 비중격 천공, 크롬이죠. 근로자의 조혈기능장애 재생불량성 빈혈을 가져오는 물질, 유기용제, 벤젠이에요. 컴퓨터 작업으로 근골격계 증상, 수근관 증후군, 정신신경장애가 오는 거 브이디티. 건설 현장에서 사고를 당한 근로자에게 적용 가능한 보험, 산재보험. 근로자가 산업재해 보상 판정 받을 수 있는 기관, 근로복지공단. 직업성 난청을 예방하기 위해서 쓰는 보호구는 귀마개 귀덮개. 산업 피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로자의 건강진단 결과 직업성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 추적검사 등 관찰이 필요한 경우에 건강관리 구분 판정은 씨 원이다. 직업병. 특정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생기는 특정의 질병이 직업병입니다. 그냥 그 직업을 갖고 있으면 다 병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특정 직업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직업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직업병은요, 하루 이틀 생기는 게 아니죠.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점점 쌓여가는 거예요. 조기 발견이 어렵다. 이거 노화의 특성과 비슷하지 않나요? 이게 질병이 생긴 건지 늙어서 그런 건지 구별하기가 어렵다 그랬죠? 점진적으로 발생하는 거 직업병입니다. 직업병 예방 대책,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마스크, 장갑, 가운, 귀마개 이런 것들이요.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는 것은 직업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 직업병의 종류, 고기압에 의한 질환과 저기압에 의한 질환이 있고요. 소음성 난청에 의한 질환, 또 중금속에 의한 질병, 수은, 카드뮴, 진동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직업병이 생기는 거예요. 고기압에 의한 질환은요, 해녀병입니다. 잠수에서 생기는 병이죠. 그래서 잠함병, 같은 말로 감압병, 해녀병, 잠수병, 터널공사, 교량공 이런 사람들이 고기압에 노출이 돼요. 바닥 밑으로 들어가든 땅 밑으로 들어가든 기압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고기압이에요. 여기에 노출되어 있다가 서서히 감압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확 감압하게 되면은요, 체내에 녹아있던 질소가 혈액에 섞여요. 그래서 공기 색전증을 일으킬 수가 있다.
관절염, 근육통, 흉통을 호소한다. 저기압에 의한 질환, 하늘 위로 올라갔을 때입니다. 높은 산에 오를 때, 비행기가 급상승했을 때, 고산병, 항공병이라고 해요. 소음성 난청, 귀가 안 들리는 거죠. 청력이 저하되는 거예요. 소음이 심한 그런 작업을 하는 분들이 귀가 잘 안 들립니다. 귀마개 귀덮개 사용해야겠죠. 중금속에 의한 직업병, 어떤 중금속? 납, 수은, 카드뮴, 크로미엄. 납은요, 치은의 암자색에 착색이 있다 하면 납으로 가셔야 됩니다. 어, 국가고시 제일 많이 나왔죠? 유산, 무월경, 빈혈, 신경장애 등을 일으키는 중금속은 납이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인쇄공, 페인트공, 축전지, 배터리 제조 원료 때문에 생기는 직업병, 납 때문이다. 수은 하면은요, 수미, 미나마타병을 생각하시고요. 카드뮴 하면은요, 이타이 이타이병을 생각하세요. 진동 레이노병, 레이노 증후군이죠. 진동과 추위와 스트레스가 원인입니다. 차감기 근로자 두두두두두두 바위를 깨요. 드릴 작업자 두두두두두두, 이 진동 때문이죠. 진동 레이노병이 걸릴 수도 있다. 브이디티 증후군, 장시간 컴퓨터 했어? 브이디티입니다. 이거 약간 제가 있는 증상인데요. 컴퓨터 작업 시 목과 어깨가 결린다. 저는 뭐 팔목도 쑤십니다. 여러 가지 이런 질병이 걸릴 수가 있다. 분진에 의한 직업병, 진폐증, 규폐증, 석면폐증 이런 게 있다. 방진 마스크 쓴다. 산업보건의 뜻은요, 산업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건강해라 이거예요. 근로자들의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 유지 증진 플러스 질병 예방, 적합한 작업 환경에 배치시켜서 일하도록 하는 것, 유해성을 배제해서 근로자의 건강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산업보건의 정의가 되겠고요. 산업보건의 목표는 근로자의 건강을 관리해서 생산성을 향상해라 이거예요. 근로자들의 건강을 증진하면요, 작업 능률도 오른다, 생산성이 향상된다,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의 키워드입니다. 산업보건의 담당 행정부서는 산업보건과이다. 고용노동부에 있는 산업보건과이다. 근로시간 일주일에 사십 시간이죠. 일 일 여덟 시간입니다. 근로자의 건강진단, 일 차 건강진단이 있어요. 근로자 전원에게 실시합니다. 건강진단하는 목적은요, 작업장에 부적합한 근로자를 색출해서 알맞은 작업에 배치시키기 위해서 건강진단을 합니다. 직업병이 있는지 없는지, 이 사람의 건강의 상태가 어떤지를 관찰해서 적합한 작업에 배치시키는 거예요. 일반 건강진단, 특수 건강진단, 배치 전 건강진단, 수시 건강진단, 임시 건강진단이 있습니다. 맞춰보세요. 천식이 있어? 아토피가 있어? 이런 의학적 소견이 있는 사람 수시로 건강진단합니다. 수시 건강진단이에요. 그냥 사무직이야, 이 년에 한 번 건강진단하는 거 일반 건강진단이에요. 유해인자에 노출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는요, 특수한 건강진단을 받고요. 배치 예정인 업무에 대해서 적합한지 평가하는 거 배치 전 건강진단 되겠습니다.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애명령에 따라서 사업주가 실시하는 거, 그게 바로 임시건강진단이에요. 의학적 소견 수시 건강진단.
또 유해인자에 노출됐어 특수건강진단. 건강관리 구분 판정 문제가 어, 국가고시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런 거는 배운 적이 없거든요. 문제가 그런 식으로 나왔어요. 직업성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서 추적검사가 필요한 근로자는 씨 원이다. 어, 뭐 직업병 요 관찰자이다. 이런 문제는요. 한번 나왔기 때문에 보는 거지 사실 뭐 몇십 개 기출에 처음 나왔습니다. 재해는요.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아도 일어나죠. 산업재해의 정의가 중요합니다. 근로자가 업무 도중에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은 인명손상, 상해가 일어나는 것이 재해예요. 재해를 원하는 사람 있을까요? 나 몇 월 며칠 날 재해 입어야지 계획하는 사람 있을까요? 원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았지만 일어나는 것이 재해입니다. 어, 재해 통계 지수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거는 수업 시간에 디테일하게 배우지만 사실 국가고시에 빈출되는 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스킵하는 것입니다. 산업재해 예방 방법, 재해가 발생되지 않게 스스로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산업 피로, 휴식과 영양 섭취를 해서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 모든 일은요, 발생되고 나서 수습하는 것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낙상도 낙상 예방이 중요한 거예요. 산업 피로의 증상, 권태감, 근육통, 피곤, 식욕부진, 체중 감소. 산업 피로의 결과 사고가 나겠죠. 생산성이 떨어지고 재해가 발생한다. 이것도 중요하죠. 생산성이 저하되고 재해 발생 건수가 증가한다. 뭐가? 산업 피로의 결과가. 피로하니까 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잖아요. 그쵸? 대치, 대체, 제거. 이게 뭐죠? 좋은 걸로 완전히 체인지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뭔가 문제가 있어. 유해해. 아주 몸에 안 좋아. 덜 위험한 물질로 그냥 교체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페인트를 작업을 하는데 분무식으로 뿌렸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거 호흡기에 문제 되겠죠? 분무식 대신에 전기 흡착식으로. 또 가연성 물질이 담긴 유리병 펑 터지면 너무 위험하죠? 철제통으로 교환한다. 완전히 그냥 체인지해버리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의미입니다. 밀폐와 격리. 격리는요, 장벽을 만들어서 작업자를 보호하는 거예요. 방화벽, 밀폐, 원격장치 이런 걸 이용해서 작업자를 좀 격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방사능 작업을 하고 있어. 그 근처에 있는 것보다는 멀리서 원격장치로 조정하는 게 더 좋겠죠. 희석 및 실내 환기. 우리가 창문을 열어도 환기라고 하죠. 깨끗한 공기로 희석하는 것이 희석 또는 실내 환기가 되겠어요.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작업장에서 일을 했는데 누구는 암에 걸리고 누구는 암이 안 걸렸어요. 누구는 귀가 안 들리고요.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거 국가고시죠? 개인 보호구의 착용과 미착용 여부에 따라서 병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다 이거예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